안녕하십니까. 제삼십삼 대 퍼스트 인문예술대학 학생회 학생회장 권중구,
부학생회장 최원영입니다.
벌써 이천이십이 년도가 다 지나갔네요.
다들 바라던 바들은 다 이루셨나요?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는 추억으로 다 묻어주시고
새로 맞이하는 이천이십삼 년도 다들 인생의 첫 번째가 되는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 내년에는 저희 퍼스트와 함께하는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제삼십오 대 디데이 사회과학대 학생회 회장 무역학과 일팔 학번 이태규,
부회장 행정학과 일팔 학번 김현정입니다.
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해는 여러분의 매일매일이 기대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좋아하는 사람들과 따뜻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 뜻하는 일 잘 풀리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
안녕하십니까. 생명과학 건강복지대학 학생회 학생회장 송민기,
부학생회장 조정래입니다.
이천이십이 년의 끝자락 이천이십삼 년 토끼의 해 계묘년이 서서히 다가왔습니다.
새해에는 항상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안동대학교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제이십칠 대 새벽공과대학 학생회장 김태훈,
부학생회장 신진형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이 저물어가고 희망찬 새해가 다가왔습니다. 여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돼서 따뜻한 봄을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항상 열려있는 자세로 안동대학교 공과대학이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학우분들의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며 학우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에 보답하여 항상 소통하고 발전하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. 어떤 어려움, 어려움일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이겨내 좋은 날이 오기를 바라며 제이십칠 대 새벽 공과대학 학생회가 함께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국립안동대학교 홍보대사 늘찬 이창민,
차상빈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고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벚꽃과 함께 새학기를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하얀 눈과 함께 새해가 밝았네요.
학우 여러분들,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코로나와 마스크로부터 벗어나 활기와 생기 가득 찬 안동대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
이천이십삼 년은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, 토끼처럼 신나게 뛰어다니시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럼 올해도 무탈하고 이천이십이 년보다 더 나은 이천이십삼 년이 되길 홍보대사 늘찬이 기원합니다.
기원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제삼십구 대 스케치 총동아리 연합회 회장 김경현,
기획국장 권기종입니다.
이천이십이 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새로이 맞은 이천이십삼 년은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. 토끼처럼 총명하고 껑충껑충 도약하기를 기원합니다.
올 한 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저희 스케치 총동아리 연합회가 응원하고 함께 그려나가겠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안동대학교 총장 권순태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이 가고 검은 토끼의 해인 이천이십삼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들의 가정과 이웃의 건강과 행복이 넘치기를 바라겠습니다. 새해에는 소망하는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. 저도 우리 안동대학교가 더욱 힘차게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